안녕하세요. 재무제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주제는 대선 테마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 코로나 테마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번에 대선 테마주를 준비를 했고, 그 첫 번째 기업으로 윤석열 대장주로 꼽히는 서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계속 테마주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뭐냐면 제 주변 지인들을 봤을 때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지 못한 분들이 꽤 많습니다. 사실 투자랑 투기는 너무 다른 이야기인데, 보통 테마주는 투자보다는 투기에 가깝죠. 아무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기로 시작을 했는데 물려요. 사고 나서. 서연이 10,000원 갈 때 샀는데 지금 8,000, 7,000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뭐라고 하냐면, 야, 지금부터는 투자야 하고 물을 탄다든지 그런 일련의 행동들이 나옵니다. 스스로 하실 때 테마주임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본인 스스로 나는 지금 투자를 했는지 아니면 투기를 했는지에 대한 구분을 명확하게 하셔야 손실을 최소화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투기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해보고 싶다 이러시면 개인적으로 손실을 감내할 수 있는 수준으로만 자금을 집행하는 것을 감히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사실 테마의 끝은 대부분 상처만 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오늘은 그 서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지금 서연 반기 보고서 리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보고서 리뷰가 끝나고 나서는 간단하게 윤석열이라는 인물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기 보고서예요. 자, 주식회사 서연의 반기 보고서입니다. 6월 30일까지고요. 주식회사 서연입니다. 자, 사실 테마주가 재미있잖아요. 재미있으니까 <laughs> 조금씩 재미삼아 하긴 하는데, 저도 기본적으로 가치투자 베이스를 하거든요. 가치투자 베이스를 하고 저는 좀 묵힌 투자를 하는 편인데, 딴 건 잘 안 해도 대선 테마주는 좀 하는 편입니다. 하는 편이고, 또 신기한 게 대선 테마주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매수한 기업의 후보자를 응원하는 본인의 모습을 보실 수도 있어요.
자, 기업의 명칭은 주식회사 서연이고요. 2014년도 7월 1일자로 회사를 분할했습니다. 그 투자 부문과 그리고 실제 사업 부분으로 나눴고요. 투자 부문은 지주사로 전환하여 주식회사 서연이 되었고, 그리고 사업 부문은 서연이화가 되었습니다. 현재 그 주식회사 서연은 중소기업에 해당되지 않고요. 어떤 기업이냐면 당사는 자회사의 주식을 소유함으로써 자회사를 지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지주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즉 주식회사 서연은 지주사가 되겠습니다. 주 SK나 주 LG나 이런 기업이라는 의미죠. 자, 주식회사 서연이고요. 지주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밑에 자회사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상장되어 있는 회사로 다들 잘 아실만한 서연이화와 서연탑메탈이 있습니다. 자, 좀 내려가 볼게요. 엄청 많죠, 해외도. 자, 쭉쭉 내려가면 이런 부분 제가 잘 안 읽어 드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쓱 읽어 보실 뻔칙하니까 읽어 보세요. 자, 당사의 최대 주주 변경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상호의 명칭 등등등 있는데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회사의 역사에 대해서 좀 알게 됩니다. 쭉 내려가 볼게요. 계속. 자, 꽤 길죠? 이 지주사들이 대체로 <laughs> 자회사 때문에 엄청 깁니다. 그래서 사실 지주사 리뷰를 할 때 엄청 고민이 돼요. 아, 이거 하면 하루 종일 걸리겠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자, 발행할 주식의 총수는 8천만 주까지 가능하고요. 현재까지 발행한 주식의 총수는 5,050만 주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감소한 주식이 2,700만 주고요. 그래서 현재 발행 주식의 총수는 2,347만 주가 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주식회사 서연이 좀 독특했던 부분이, 우리 항상 이 다음이 배당에 대해서 알아보죠. 기업이 마이너스 적자가 계속 났어요. 근데 배당을 했습니다. 올해 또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으나 보통 마이너스가 나면 배당을 하지 않거든요. 근데 왜 배당을 했는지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배당을 했다는 거, 적자가 났음에도 그렇습니다. 재무제표에는 크게 5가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 그리고 자본변동표, 그리고 현금흐름표, 그리고 주석이 있는데요. 보통 재무제표 보신다는 분들이 뭐랑 뭐를 보냐면 재무상태표랑 손익계산서만 보세요. 이거만 보시면 어떤 느낌이냐면 공식을 암기해서 수학 문제는 풀 줄 아는데 그 문제를 응용하면 풀 수가 없는 상태 정도로 예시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주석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재무제표를 너무 볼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은 전 추천드리는 게 사업의 내용은 꼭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재무제표랑 손익계산서랑 주석 요 세 가지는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급해서 사업의 내용과 재무제표랑 손익계산서 봤어요, 이렇게 하시면 사실은 보긴 봤으나 봤다고 하기 애매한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으니까 사업의 내용 제가 매번 영상마다 강조하는데 꼭 읽어보시고, 그리고 바쁘시면 손익계산서, 그리고 재무상태표, 그리고 주석 요 세 개는 꼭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럼 사업의 내용 들어가 볼게요. 당사는 투자사업 부문으로 담당하는 서연과 그리고 사업 부분이 서연 이화로 인적 분할이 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물적 분할 설명 한번 드렸죠. 물적 분할과 인적 분할은 다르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렸어요. 이것도 한번 물적 분할, 인적 분할 찾아서 직접 공부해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서연 존속법인이고요. 지주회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주회사에 대한 내용들이에요. 지주사는 다른 회사 주식을 소유함으로써 그 회사의 사업의 내용을 지배하는 것을 주된 사업을 하는 회사를 말한다. 주엘지라든지 주에스케이가 자회사들을 지배하면서 관련된 사업들 하면서 돈을 벌죠. 그거에 대한 내용이고요. 한번 쭉 읽어보세요. 사실 지주사 투자할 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낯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게 인터넷 강사라든지 그런 분들이 왜 수업할 때 꼭 읽어봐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뭔가 모르게 절대 안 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읽어보셔요. 지금 여기 제가 다 스킵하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도 읽어보셔야 됩니다. 제가 다 읽고 굳이 여기서 설명할 부분 아니라서 제가 뛰어넘는 거거든요. 제가 자동차 회사에 대한 설명이었다면 이거 아마 다 집어드렸을 겁니다. 자, 주요 제품과 서비스 등에 대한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서연은 지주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회사의 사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종속회사들은 자동차 내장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로서 생산품의 대부분은 현차와 기아차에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요 생산품은 자동차 도어 내측의 도어 트림과 상용차 시트, 그리고 패키지 트레이 등의 내장 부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국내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죠. 올해 더 심화가 됐는데 이거는 아마 코로나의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늘 찾아보는 그 평균 판매가죠. 평균 판매가인데 보시면은 도올 트림도 쭉쭉쭉 계속 올라가고 있고 시트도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서연 이화랑 서연 탑메탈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 어떤 회사일지. 자, 서연이화는 자동차 업계 특성상 이 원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성상 원재료에 대해서는 완성차 업체와 단가 연동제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 변동이 당사의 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습니다. 이 뭔 뜻이냐면 원가가 오르든 말든 기본적으로는 자기 당사의 손익에 영향 미치는 게 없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대부분에서는 원가가 올라가면 손실이 발생하거든요. 이 구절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뭐냐면 서연이화는 영업이익률이 고정되어 있다는 뜻과 거의 동의어입니다. 이게 원가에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일정 수준의 마진을 꾸준히 지켜준다는 뜻이거든요. 결론적으로 일정 수준을 넘어서는 마진을 획득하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는 구절입니다. 물론 저희가 서연이화 재무제표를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이것만 봤을 때는 크게 매력적이지는 않네요. 여기만 봤을 때는. 그리고 서연탑메탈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금형사업 부문과 건설 중장비 부분의 주원료는 주물과 몰드베이스, 철판 가격은 변동 없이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자동차 내장재 부문은 전년 대비 살짝 원재료 가격이 올랐다라는 내용입니다. 생산 능력 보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70% 정도 수준은 가야 된다 보는데 서연이화는 가동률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자회사들은 제 기준에서 약간 아쉬운 가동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도 보니까 재미는 있네요. 여기 보시면 국내 아까 코로나 영향으로 아마 높을 거다라고 제가 추정을 했고요. 이 부분은 거의 대부분 회사에 다 나오는 부분인데요. 꼭 체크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판매 경로랑 판매 방법 너무 중요하고요. 특히 저는 중시하는 이유가 그 현금이 잘 흐르는지에 대해서 전 많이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더 중시하는 부분입니다. 이 보시면 고객사 생산 계획에 맞추어 생산 후 고객사로 납품하고 수금을 처리한다라고 하는데요. 그 자동차 부품업체들이 대부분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판매 경로는 OEM 판매가 있고요. 그리고 직수출 방식이 있고, 그리고 AS 판매가 있습니다. 보시면 OEM 방식의 경우는 판매되는 제품에 대한 수금은 내수는 어음으로, 아마 이게 기간을 알 수가 없으니까요. 일단 어음으로 하고 수출은 현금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수출 방식은 여기 보시면 LC 또는 TT 테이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LC는 일단 그 전에 LC랑 TT 테이블 둘 다 정확하게 무슨 의미냐? 이 부분의 의미는 그냥 우리 안전하게 돈을 회수한다 정도의 의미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C가 신용장인데, 신용장은 기본적으로 제품 대금을 은행이 지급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좀 안전하다. 그리고 TT 테이블도 기본적으로 은행이, 그리고 은행이 외국한 은행이 다른 특정 당사자한테 돈을 보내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결론적으로 둘 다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정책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신규 차종 입찰 시에 고객과의 납품 가격을 결정한다는 말은 가격 결정권이 없다라는 뜻이기도 하네요. 고객사 판매부는 전자음, 아까 전에 윗부분에 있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약간 매력이 떨어지죠. 이익도 고정되어 있고 가격도 고정되어 있다라는 부분에서 결론적으로 현차의 입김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현차랑 기아차 비중이 74%나 됩니다. 전체 매출에 상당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자율 변동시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환위험도 있습니다. 환율이 상승할 경우, 하락할 경우인데, 어제 보았던 한국 알코올의 경우는 환율이 상승할 경우 이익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유가 걔네들 기본적으로 원료를 수입해 오기 때문인데요. 이 수출하는 기업들이 대체로 환율이 상승하면은 이익이 늘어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특히 제가 이런 중소 중견기업들 볼 때 많이 본 부분인데, 부채 비율이 보통 100%가 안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100% 이하가. 근데 167% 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쭉쭉 내려가 볼게요. 자, 이 밑에 부분은 이제 그 연구개발 부분은 제가 늘 안 읽어 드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읽어 보셔야 합니다. 엄청 길죠. 이 지주사들이 이렇게 깁니다. 자회사들이 많아가지고요. 자회사에 대한 내용을 다 적어줘야 돼서 상당히 길게 나옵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연구개발 내용 보다가 대박을 하나씩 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 회사가 어떤 걸 개발하고 있는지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재무까지 왔네요. 자, 연결 재무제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그 재무제표는 크게 재무상태표랑 그리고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는데요. 오늘 이 기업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테마주로 보잖아요. 약간 특히 대선 테마주는 실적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어제 보았던 그 코로나 관련주인 한국알콜의 경우 코로나로 수혜를 볼 거다라는 가정하기 때문에 제가 주석까지 다 봤는데요. 오늘 이 기업은 정말 대선 테마로만 보기 때문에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상태표는 제가 늘 바라보는 거 현금 부분을 바라봐야 되죠. 1400억 정도, 1450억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현금은 꽤 많죠. 시가총액이 거의 한 2,000, 한 400, 500억인가 2,900억인가 그랬는데 거의 뭐 절반 이상으로 현금을 가지고 있고요. 매출채권 약간 소폭 줄어드는 모습이고, 재고자산은 지뉴스 리뷰해드릴 때 말씀드렸는데 재고자산이 늘어난 게 꼭 나쁜 부분은 아닙니다. 그 성수기에 대응하거나 혹은 뭐 자동차 회사라면 신차가 나오기 전에 가지고 있다면 좋은 부분인데, 이 부분은 사실 코로나로 인한 침체 영향으로 해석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입 채무 지난번보다 많이 줄어들었고요. 단기 차입금과 장기 차입금은 거의 똔똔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포괄 손익계산서 보시면 작년에 반기 동안 1조를 했는데요. 9,300억으로 좀 내려앉았습니다. 이 부분은 진짜 이런 부분은 참 코로나의 영향을 피해가지 못했다고 밖에 해석할 수 없는데요. 보시면 결국 영업이익은 손실이 났습니다. 113억 손실이 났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으로는 약 470억 정도 손실이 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조업이다 보니까 이게 코로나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특히 뭐 해외 같은 경우 셧다운 된 데가 워낙 많다 보니까 국내처럼 공장이 지금 원활하게 돌아간 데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좀 영향을 받긴 받았다. 근데 조금 고민되는 기업이긴 하네요. 작년에는 꽤 잘 나왔거든요. 꽤 잘 나왔는데 올해 너무 안 좋아서 이게 일시적으로 봐야 될지 아닐지에 대한 판단이 잘 안 서네요. 뭐 테마주로 보려고 들어왔으니까 테마주로만 보시죠. 그럼 이제 윤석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윤석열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자, 윤석열 1961년생입니다. 2월 3일생이고요. 충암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79학번이고요. 제43대 검찰총장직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20대 대통령 선거일이 22년 3월 9일입니다. 33회 사법시험 합격을 했고요. 이후에 여러 가지 그 검사직을 하다가 이때 한번 좌천됐죠. 특별수사팀장 하다가 그 밑으로, 이때가 아닌가요? 다른 때였나? 한번 좌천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좌천이 됐다가 결론은 그 특별검사 이후 여기 지방검찰청장, 그리고 현재 그 검찰총장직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좌천성 인사로 평검사까지 내려갔다가 버텨서 검찰총장까지 오른 정말 입지전지적인 인물이고요. 유명한 말이죠. 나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말에서 보이듯이 정치에 절대 휘둘리지 않고 수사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시켜서 민주당 신임을 얻어서 검찰총장직까지 갔는데 조국 이슈로 시작해서 계속 민주당과 트러블이 있었죠. 그래서 현 정권과도 대립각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이 그렇게 대립각을 세우다 보니까 저기 야권 후보로서 요즘에 조금씩 대두가 되는데요. 현재 남은 거취의 시나리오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사퇴할 것이냐, 총장 임기를 끝까지 완수할 것이냐 인데, 사퇴든 완수든 양수겸장인 것 같아요. 사퇴를 하면은 바로 검찰 쪽, 야당 쪽 러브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완수를 한다라면 뭔가 전장에서 끝까지 피 흘리고 버틴 장수의 느낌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 이미지로서 강력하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 후보로서는 어떨지 잘 모르겠으나 사실 우리는 주식꾼들이잖아요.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 누가 되느냐는 정치적으로 우리가 자기 성향에 의해서 뽑게 되는 거고, 이 부분은 우리가 테마주로만 봤으니까요. 테마주로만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테마주 투자할 땐 정말 투기랑 투자를 구분해야 되는 것 같고요. 만약에 정말 테마주, 정치 테마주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테마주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약간 투기 베이스에 있기 때문에 손실을 감내할 수 있는 것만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대선 테마주 처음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대선 테마를 좋아해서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긴 해요. 자료들을. 그래서 정리해 놓은 게 있어서 괜찮다면 다음번에도 임종석이라든지 혹은 이낙연이라든지 여러 대선 후보들에 대해서 한번 재미있게 이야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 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올라올 기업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기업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안녕.